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시의회 교육위원회에서 학생 건강 및 교육 회복과 관련된 조례가 통과됐습니다.
네, 임지훈 인천시의회 교육위원장을 연결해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위원장께서 대표 발의하신 부분입니다. 인천시 교육청 학생 영양 실생활 교육 활성화 조례, 그 배경부터 좀 들어볼까요?
네, 잘 아시다시피 식습관 형성 시기인 바로 아동, 청소년기 학생 대부분이 아마 입시 위주의 교육과정에 우선하고 있고 또 맞벌이 가정의 증가로 가족과 함께 식사하면서 배우는 식생활 교육 기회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더불어 이 식생활의 서구화로 인한 학생들의 비만과 과체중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편식과 인스턴트 식품 위주로 잘못된 식습관 개선이 필요한 시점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학생 스스로 올바른 식습관을 배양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체력과 체력 증진 그리고 나아가 친환경 유기농 식습관을 활성화하자는 그런 취지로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인천시 교육청 학생 영양 또 식생활 교육 활성화 조례 담겨져 있는 내용들도 궁금한데요.
네, 학생들의 올바른 식생활 형성과 균형 잡힌 그런 학생 관리를 위해서 이 교육감 책무를 규정을 하였고요. 그리고 영양식생활 기본계획 수립, 그리고 실태조사, 교육과정 운영과 우수사례집을 만들도록 돼 있고, 인천시나 관련 기관 등의 단체 등과 협력체계를 구축하는 그런 관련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예, 그럼 이번 조례를 통해서 기대되는 효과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건강한 체력에 대한 이 건강한 정신이 난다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재 우리 아이들이 이 코로나 블루 등으로 인해서 정신 건강에도 많은 피해를 입고 있고 또 제대로 먹지 못해서 체력적으로 많은 부분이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이번 조례를 통해서 이 올바른 학교 급식 기본 방향을 설정하고 그리고 우리 학생들의 편식 교정, 올바른 식습관 지도, 식품안전교육제도 등을 마련해서 영양 잡힌 그리고 균형 있는 식단을 제공해서 학업 성취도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시 교육청의 내년 예산이 올해와 비교했을 때 19% 증가해서 확정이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좀 살펴주실까요?
네, 올해 2022년도 내년도 예산 전체액이 4조 7,969억입니다. 올해 2021년도 4조 300억보다 약 7,600억이 늘어난 19%가 늘어났는데요. 아마 역대 최대 규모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산 이 큰 틀에서 보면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학생들의 학습 결손을 회복하고 이 급식 그리고 수업료, 교복, 교육복지 기반을 강화를 했습니다. 이 구체적으로 보면 이 학생 배움 맞춤 지원비, 그리고 미래지향 인천형 직업교육, 그리고 디지털 포용교육, 특히 올해는 이 사립유치원, 내년부터는 사립유치원 만 5세를 무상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무상교육에 대한 게 한 5,400억 정도 들어가고, 그리고 노후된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이 학교 환경이나 교육 환경 개선 사업에 한 5천억 정도를 이렇게 반영시켰습니다. 그리고 사립학교에 대한 지원비도 올해도 한 3천억 정도 올렸고요. 내년도에 특이 사업 중에 하나가 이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라고 있습니다. 원도심에 주로 인천 시내에 40년 이상 된 그런 학교들이 한 250여 개 동이 있는데, 그중에서 내년도에 17개 학교 중에서 3개 학교는 리모델링을 하게 돼 있고요. 나머지 14개 학교는 완전 이 신축을 합니다. 전체를 다 철거하고 이 개축을 해서 그런 사업비에 들어간 돈이 2025년까지 우리 인천 시내 학교 전체 54개 동에 40년 이상 된 학교, 즉 5,400억 정도 예산을 투입해서 우리 학생들, 학부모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학습 환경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주로 많이 들어간 사업이 말씀드린 이 무상교육에 대한 비용, 그리고 그린 스마트 미래 학교에 대한 비용이 제일 많이 편성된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관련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시의회 임지훈 교육위원장이었습니다.